안녕하세요. 실시간의 캔 유진입니다. 오늘은 그냥 소통하려고 실시간 켰어요. 원스 안녕. 세모님 안녕하세요. 토끼님 안녕하세요. 헉, 저를 존경하신다니 감사해요. 얘들아 안녕. 얘들이 왜 이렇게 군기가 잡혀있지? 얘들아, 그냥 편하게 언니라고 불러. 아니야, 내가 불편해서 그래. 그냥 언니라고 불러. 그래. <laughs> 네 몸만 자제 좀요. 님 어디 중학교 몇 학년인데요? 저 하트하트 중 3학년인데. 같은 중학교이기도 하고 저보다 어리니까 말 놓을게요. 나 니보다 선배야. 지는 선배 이름도 모르네. 하, 이런, 잠만 좀 더 시원한 복수를 하려면 <laughs> 나의 연기 실력을 보여주지. 아, 선배님 죄송해요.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나봐요. 죄송해요. 네, 선배님. 호호호. 원스 빼고는 앞으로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거야. 원스 톡 줄게. 그럼 이만 실시간 끕니다요. 다시 실시간에 낀 유진입니다. 이번엔 아주 시원한 복수 실시간이에요. 가오잡는 후배 복수하려고요. <laughs> 그래.
일단 내 카드로 들어오긴 한데 결제 어린이집에서 결제.
얘들아 안녕. 우리 잘하자. 이제 교정선생 안녕하세요. 이제 눈팅 해주세요. 원스가 센스 넘치네. 야, 이게 어디서 선배한테 삥을 뜯어? 그리고 나 네 후배 아니라고. 야, 너 그러면 3학년의 원스 알아?
막걸리 나오고 보내긴 했는데 안 보는 사람 구경이 되겠어.
너도 참 빨리도 안다. 에휴. 왜 점점점 거려?
안 보는 사람 10만 원.
응, 너 차단이나 먹어.
오이가 오히려.